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요셉과 마주한 두려워하며 엎드려 비는 형들을 향한 요셉의 단 한마디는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칠십 인 역에서의 표현처럼 강하게 말한다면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라는 겁니다. 확실하고 명확한 요셉의 자기 표현입니다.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관한 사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요셉의 고백입니다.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고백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인간을 바라보는 출발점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요셉의 이 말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 자리에서 모든 인생과 사물을 바라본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과 섭리를 인정하며 인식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한 확실한 답을 요셉은 말하는 겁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기 위한 도구였음을 깨달았, 깨달았던 겁니다. 그 자리에 오르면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자기가 주권자인 것처럼 여기며 마음대로 할 때가 많습니다. 당시 요셉은 어떤 자리에 있었습니까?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을 주무를 수 있는 이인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에 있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던 겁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때를 위한 예비하셨음을 알았기에 겸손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소중한 삶을 끝까지 지켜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할렐루야.